아까 전화 오셔서 15만원 밑으로 내려온다고 했는데요. 지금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지금 잡아야 되나요? 왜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냐고요. 내가 15만원 무조건 온다고 했어요? 어? 15만원까지 떨어질 때 내가 그 시나리오를 세우고 있냐 이거야. 그 비중을 내가 실을 준비가 되어 있냐 이거지. 응? 예. 그러니까 방송을 들으실 때, 어? 본질적인 거를 좀 이해하려고 하세요. 가격에 대한 얘기를 하지 마시고 제발. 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때요? 가입하려고 하면 뭐가 들어가요? 여러분들은요. 돈이 들어가죠. 그죠? 그럼 아까워 안 아까워? 아깝잖아. 그래 안 그래요? 아깝잖아요. 이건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죠? 세상에 사기꾼도 많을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보는 이유는 뭐예요? 어쨌든 셀트리온을 지금까지 잘 맞춰왔어. 어? 어쨌든 중요한 건. 그럼 앞으로도 그럴까 안 그럴까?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겠지. 왜? 3년 내내 틀려본 적이 없으니까. 응? 근데 이럴 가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전화가 간 보고 막 쌤한테 가입하면 셀트리온 무조건 다 해주나요? 이런 질문 하지 마시라고요. 응? 아셨죠? 저 셀트리온 가지고 있는 회원분 중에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80억씩 가지고 있어요. 아, 이런 사람들이 뭐가 아쉬워서 나한테 가입하겠냐고. 그렇잖아요. 어? 그래요 안 그래요? 자, 봐봐요. 여기에서 올매도 드렸어요. 제가 20만 6,500원에. 20만 6,500원에 다 올매도를 드렸는데 주가 여기까지 내려왔죠. 마이너스 20% 났어요. 마이너스 20%. 근데 여기서 한 20억밖에 매도를 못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럼 60억을 가지고 마이너스 20% 맞은 거니까 마이너스 12억 맞은 거예요. 이건 안 아깝습니까? 이거는 안 아깝고 나한테 가입비 내는 꼴랑 몇백만 원이 아까워요? 잘못된 거예요. 뭐가 마인드가. 아셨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셀트리온은 지금까지 잘 맞춰왔지만 앞으로 틀릴 수 있어요. 내가 신입니까? 그러니까 너무 저를 맹신하지 마세요. 나 버럭쌤한테 가입하면 돈 무지하게 벌 거다라는 맹신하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예, 자, 좋아요. 자, 그러면 셀트리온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응? 자, 수급 상황이 일단 굉장히 좋죠. 수급 상황은 일단 계속, 예, 기관만 사드리고 있어요. 계속 기관만 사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좀 좋은 건 뭐냐면 그나마 투신 쪽에서 같이 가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는 솔직히 금융투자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금융투자 안 좋아해요. 금융투자 개물려 있거든. 예? 연기금 개물려 있거든. 얘네들은 매수할 수밖에 없어. 무조건 매수할 수밖에 없어. 떨어지면. 뭐라고? 금융투자 연기금은 주가가 빠지면 무조건 매수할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셀트리온이 진정으로 성장해주길 기다릴 수밖에 없어. 이건 무조건이야. 왜? 다 물려있거든. 얘네들의 평균 단가가 지금보다 뭐야? 높아. 내가 이거 다 말씀드렸잖아요, 방송에서. 그쵸? 내가 이걸 굳이 뭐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가 있어?
그 내가 뭐라고 했어요? 셀트리온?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셀트리온 말씀드릴 때? 셀트리온 떨어질 때 뭐라고 했어? 내가 한계가 있을 거라고 그랬어. 전 저점까지 올 거라고 했어? 안 올 거라고 했어? 어? 안 올 거라고 그랬잖아 내가. 어쨌든 이건 내 생각이야. 어쨌든 이건 내 예측이라고. 하지만 이 양봉을 꺾고 내려가는 음봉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15만원 초반까지 열어둬라 그랬어. 15만원 초반까지. 그럼 뭐예요? 제가 16만원 왔을 때, 여기 왔을 때 뭐라고 했어요? 관심 가져라 그랬죠. 들었다 1번. 내가 셀트리온 여기서 뭐라고 했어요? 이제 관심 가지라고. 어? 그럼 뭐 하면 돼? 내가 1억 있으면 한 30만원, 3천만원 사보면 될 거 아니야. 어? 아니면 1,000만 원만 하든가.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밀렸어요? 이렇게 됐네요. 어? 그렇잖아요. 왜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 생각 안 하시고 얼마까지 밀린다는 동 이런 소리만 하시냐고요. 자, 그럼 셀트리온이 이 자리 안 갈까요? 이 자리를 못 갈까요? 이 자리를? 이 자리를 여러분 못 갈까요? 어? 무조건 간다니까? 이게 언제냐가 중요한 거지. 셀트리온 여러분 39만 3천원 이거 안 갈까요? 여기 위치? 이거 넘는다니까? 언제냐가 문제라고. 언제냐가. 이게 1년 걸릴 거냐, 2년 걸릴 거냐, 3년 걸릴 거냐, 4년 걸릴 거냐, 5년 걸릴 거냐, 이게 문제라고. 응? 얘는 갈 수밖에 없는 원리를 갖추고 있어. 근데 여러분들은 마음으로 말은 씨불의 중장기래. 말은 중장기인데 여러분 평단가가 15만 원이야. 근데 39만 원 갈 때까지 못 팔아놓고 다시 15만 원 오니까 뭐래? 벌벌 떨고 있어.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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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15만 원 평당 가지고 있으면서 39만 원 갈 때는 뭐라고? 야 100만 원 가 안 팔어. 나는 죽어도 안 팔어. 근데 다시 15만 원 오니까 뭐라 그래? 야 씨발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면 되지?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벌벌 떨고 있어. 그게 왜 그런 거예요? 그 기업을 회사를 못 믿으니까 그런 거야. 회사를. 여러분들 뭐에 투자하고 있는 거예요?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그럼 그 기업을 믿어야지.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맨날 기업은 안 믿고 셀트리온이 어떤 뭘 준비하고 있나 이걸 바라보는 게 아니라 맨날 차트 보고 앉았어. 차트 보고. 여러분들이 차트 봐서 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이건 전문가에게 내가 할게요. 내가. 여러분들은 셀트리온이 어떤 일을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시장이 어떻게 정념되고 있고 어떻게 불안감이 있고 <coughs> 어떤 좋은 점이 있고 이것만 알아보세요. 어? 그게 중장기예요. 그게 중장기. 중장기라는 의미가 뭐예요, 여러분들? 어? 좋은 회사 믿고 뭐 하는 거예요? 내 돈을 맡기는 거예요. 내 돈을 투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님이 데리고 있는, 함께하고 데리고 있다는 건 좀 그러네요. 함께하고 있는 직원분들이 뭐 하는 거예요? 내 돈을 벌어주기 위해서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연구하고 있는 거야. 근데 회사를 알아봐야지. 왜 차트 보고 앉았어? 어? 왜 차트 보고 앉았냐고. 이 차트 해석은 내가 해드릴게요. 응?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나왔기 때문에, 이 급등의 시가 나왔기 때문에 뭐가 나올 수밖에 없. 내가 누누이 강조했죠. 몇 년 동안 이거 나와야 된다고. 어? 내가 이 얘기할 때 여러분들 코로도 안 들었죠? 귓구녕도 안 들었지? 여기서 뭐라고? 여기서 40만 원 넘어간다고 지랄하고 앉았네. 씨부레. 주식의 원리를 모르니까 그 지랄하지. 어? 이 원리를 모르니까 그럼 그딴 말 짓거리는 거야. 그래놓고서 무슨 전문가한다고 씨부레 그냥 방송하고 지랄이야. 이씨. 어? 그런 인간들은 씨부레 전문가 싹을 잘라버려야 돼. 대급발 확 씨부레 그냥. 물론 실수할 수 있고 틀릴 수 있어. 왜? 증권사에서 내놓은 리포트가 맞는 거 봤어요, 여러분? 어? 증권사에서 내놓은 리포트 맞는 거 봤냐고. 거의 씨부레 77할은 다 틀려. 7할은. 지금 그 어떤 뛰어난 경영자가 연속 3년 이상 이 경제의 흐름을 맞춘 사람이 있어? 대한민국에서? 없잖아. 니 서버 데리고 와봐. 어? 그 잘났다는 경제학자들도 틀리잖아요. 어? 내 말 틀려? 근데 무슨 주식의 한 전문가가 한 10번 중에 한 번 틀렸다고 씨부레 그걸 지랄지랄하고 앉았고 막 난리를 지길고 지랄들을 해. 어? 걔네들 틀리는 건 당연한 거냐? 어? 아니 무슨 펀드 매니저들이 1년에 플러스 4% 연평균 4% 이상 수익 내는 건 대단한 거고, 어? 버럭쌤이 씨부레 뭐 이틀 만에 5% 6% 내는 건 아무것도 아닌 거야? 누가 더 대단한 거야? 어? 이씨. 그래서 여러 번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냐면, 자 보세요. 내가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지, 어? 매매를 하려고 하는 건지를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 나는 뭐 해주는 사람이에요? 저는 뭐 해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한테. 매매해주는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잘 보세요. 자, 요걸 이렇게 이해시켜 드릴게요. 자, 저한테 회원가입 하신 분들이 요때 들어오신 분, 요때 들어오신 분, 요때 들어오신 분, 요때 들어오신 분, 혹은 요때 들어오신 분, 요때 들어오신 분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죠? 다 달라요. 근데 봐봐. 요때 내가 뭐라고 했어요? 요때. 어? 10년 가져갈 거 아니면 뭐라고 했어요? 내려놓으라고 그랬어요. 응? 진짜 내가 초장기를 끌고 갈 거 아니면 내려놓으라고 했어요. 왜? 20만 원 깨지고 내려가야 될 거니까. 어?
여기에 들어오신 분들이 10억 가지고 들어온 사람들, 5억 가지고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서 내 말 듣고 5억 중에 2억 5천 매도한 사람, 10억 중에 5억 매도한 사람, 아니면 다 매도한 사람. 이 사람들은 매도해갖고 매수 먹고 매수 먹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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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어? 그럼 뭐 할까요? 여기에서 10억 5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으면 지금 뭐예요? 개 박살난 거야 그냥. 그리고 뭐죠? 손실 엄청난 거죠? 이 손실을 피해준 거죠. 그럼 이 손실을 피해준 게 뭐예요? 여기서 엄청난 이미 수익을 준 거야 나는. 이미. 근데 그것도 모자라서 주가가 반등할 때마다 계속 수익을 드렸죠. 어? 여기서 200%, 여기서 200%. 어. 그럼 뭐예요? 더블로 또 추가적인 수익이 또 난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주가 보세요. 계속 하락한 거 아니야 이거? 이 파동만 있었을 뿐이지 계속 하락했잖아. 근데 이 파동을 저는 거의 다 먹었어요. 90% 이상 다 먹었어요. 이건 우리 회원분들이 입증할 거라고. 카페에 가면 다 나와 있잖아. 자, 내가 완전 바닥에 사서 완전 꼭대기에 팔아 이게 잘한 거 아니라니까? 어? 내가 떨어질 때 좀 분할 매수해서 올라갈 때 좀 분할 매도하고, 어? 또 떨어질 때 분할 매수해서 또 분할 매도하고. 항상 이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가 몸에 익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계좌 분리, 그 다음에 비중 관리가 완전 몸에 익혀 있으셔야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셀트리온을 진정으로 중장기로 가져갈 때가 언제냐면, 내 얘기 잘 들어. 반드시 이 제약 바이오의 바람은 불 수밖에 없어요. 계속 불 거야. 이 지구가 멸망하는 그날까지 한번 봐봐. 잉? 거짓말인가? 내가 2017년 04월 달에 그렇게 셀트리온 외쳐도 나한테 미친놈이라고 했어. 내가 셀트리온 30만 원 넘어갈 거니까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했어. 야, 이 새끼야, 그럼 너나 사라 이 새끼야 그랬단 말이야. 나 샀거든 이 새끼야. 어? 나 샀어 이 새끼야. 어. 왠지 알아요? 자신의 지식의 범주 안에서 갇혀 살기 때문에 그런 거야. 나는 중학교 2학년 중퇴한 꼴통이란 말이지. 중학교 2학년 중퇴한 꼴통이 나도 셀트리온이 30만 원 넘어갈 거라는 걸 난 예측하고 있었어. 근데 그렇게 말하는 놈은 뭐 지가 뭐 스카이대 나왔어? 그래 대학교 나왔다고 칠게. 그렇게 똑똑한데 나한테 미친놈이라고 욕한 거야 방송에서? 응? 근데 30만 원 넘어가니까 뭐래? 39만 원 가니까 할 말이 있겠어 나한테? 할 말이 없지. 뭔 할 말이 있어. 내가 여기서 분할 매수 시킬 때요, 유튜브에서 진짜 지랄지랄 개지랄들 많이 했어 진짜. 응? 여기서 매도할 때요, 웃기고 있네 얘는 40만 원 갈 거야 이지랄 했다고. 어? 다 찾아봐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비중 200% 실으니까 뭐라 그래? 쌤 이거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25% 올라가니까 뭐라 그래? 와, 역시 쌤이시네요. 여기서 비중 200% 떨어질 때 쫄지 마. 쫄면 병신되는 거야. 비중 200% 실겠습니다. 20만 6,500원에 매도 주니까 뭐래? 아, 진짜 그럴까? 그리고서 20% 하락하니까 뭐라 그래? 와, 씨부레 역시 셀트 신이구나. 와. 저는 셀트 신이 아니에요. 어? 저는 차티스트. 어? 좀 멋있는 말로. 차트쟁이일 뿐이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기관 외국인 매매 동향 보고 매매하는 애가 아니란 말이야, 나는. 그래서 셀트리온 내가 뭐라고 했어요? 어? 그렇게 40만원, 50만원, 100만원 간다고 외칠 때 2019년도 내가 뭐라고 했어? 2019년도 초반에 내가 때려 죽여도 30만원 못 간다고 그랬지. 올 한해. 내가 틀릴 수는 있겠으나 한번 보자고 그랬어. 30만원 가나 안 가나. 지금 12월 17일이야. 12월 17일인데 지금 얼마 남았네? 13일 남았네? 보름도 안 남았어. 보름 동안 내가 30만원 갈까? 못 가잖아. 뭐 씨부레 뭐 점상으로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내년에는 30만원 갈 거냐? 아니! 내년 30만원 못 가. 못 간다고. 보면 알아. 어? 내가 틀릴 수는 있을 거야, 이번에는. 어? 틀릴 수는 있을 거야. 근데 내가 바라보는 견해는 30만원 못 간다니까? 그게 원리라고. 내가 알고 있는 원리라고. 응? 얘가 30만 원을 넘기려면, 이 30만 원이라는 걸 넘기려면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요? 어? 저항을 뚫어내는 파동이라는 게 나와야 돼. 이게 원리라고. 상승의 3파동, 4파동이 나오고 나서 이제 하락 3파동 이제 나왔어, 이제. 그러면 하락 3파동이 이제 나왔으니까 뭐 해야 돼? 3파동의 저항을 뚫고 2파동의 저항을 뚫고 1파동의 저항을 뚫어야 돼. 이 작업이 지금 아예 안 나왔어. 근데 무슨 여기서 씨발 40만 50만 원 외치고 앉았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어. 근데 이제 하락 1년, 하락 2년째 하고 있어요. 그죠? 거의 2년 가까이 하락하고 있어요. 근데 하락이 3년째 하면요, 뭐 하는 거예요, 얘는? 얘는 하락을 3년째 할 수 있지만 2년 하락하고 3년째는 뭐 할 수 있어요? 횡보할 수 있겠죠, 횡보. 그죠? 어? 요 3년이 지난 다음에는 뭐 하는 거예요? 어? 얘가 받아야 될 어떤 가치라든지 어떤 시장에서의 어떤 분석이라든지 어떤 외생적 변수라든지 뭐 얘가 가지고 있는 어떤 뭐 펀더멘탈이라든지 모멘텀이라든지 이런 걸 다 받아가는 과정을 이미 거친 거야. 어? 그 과정을 다 거친 거라고. 그러면서 시장의 폭락도 맞아보고 악질적인 어떤 악재적인 어떤 그런 블록들도 맞아보고, 어? 이러면서 다시 한번 셀트리온이 부각되면서 또 다른 수급이 들어올 때 진정으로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배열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얘 정배열 만든 적이 있어? 한 번도 없잖아. 역배열 만들었잖아. 역배열. 에? 역배열 만들고 정배열 만드는 과정이 여러분 뭐 6개월 만에 6개월 1년 만에 막 벌떡 될 것 같아? 안 된다니까. 안 된다고. 왜? 앞에서 뭐가 나왔으니까. 이게 나왔으니까 그래. 이걸 이해해야 돼. 자꾸 5% 10% 먹는 거에 연연해갖고 막 눈깔 뒤집어갖고 막 씨부레 막 쫓아다니지 말고 이걸 이해하셔야 된다고.
제 영상이 도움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다른 종목의 시나리오를 매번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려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